로마서 십삼 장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통치자들에게 취해야 할 자세에 대한 교훈입니다. 일 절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하나님께서 그 시대 그 민족들에게 맞는 지도자를 주시는 것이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백성들이 악을 행하여 거기에 맞는 지도자가 선출되었으면 자신들이 먼저 회개를 해야지 그 지도자를 몰아내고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사람을 앉히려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통치자를 두려워하지 않으려거든 악을 행하지 말고 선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로마 황제를 하나님의 대행자로 보는 것은 문제가 있으나 인간이 사회 질서를 어지럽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에 그런 자에게 처벌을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뜻을 집행하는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이 일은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조세는 피정복민이 정복국가에 내는 조공을 말하고 관세는 소득에 대해서 국가에 내는 세금을 말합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기에 그 명령을 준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구 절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핵심이고 완성임을 명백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본절은 주님의 재림을 염두에 두고 말한 것입니다. 십이 절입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자들이기에 그 세상 속의 질서와 제도에 순응하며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